이거 빨고 옆에 가고 있어요.
트런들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옆에서 가고 있어요.
나이스. 오, 익저 여기에 빠졌는데? 아, 안 돼, 안 돼.
나 근데 이거 죽어.
죽었나?
어, 나 이거 죽어. 어, 이거 어차피 이건 이건 내가 뭐 내가 뭐 그거 해야지. 순간 순간 가지고.
저기 다 죽었는데? 저기 그냥 앞으로 가도 돼. 트타 앞으로 가도 돼, 이거.
어, 이거 개 개딸피야 개딸피.
어, 가도 돼, 가도 돼, 이거.
개딸피야 진짜.
가도 돼, 트타 그냥. 저거 빨리 누가 터, 죽어, 죽여줘, 빨리 저거.
타이론 전멸 빠졌어요. 역전멸.
오리아나.
오레나 피 오, 오, 삼 있어, 삼.
개딸피예요. 개딸피예요. 오리아나 진짜.
오레나 피 삼이야, 삼.
아 근데 씨발 우리 그게 안 죽었네.
아깝다.
그러니까 씨발
근데 형한테 익저도 빠지고 상대 다 써가지고.
다 빠졌어. 어, 다 빠, 다 빠지긴 했었는데.
타이론도 벽전멸했어요.
탈론 살았어? 탈론 안 살았으면 그냥 미드 가면 안 돼?
죽었어요.
미드 가면 안 돼?
죽었어요. 타이론 죽었어요.
미드 가면 안 돼? 미드 가면? 아, 그래? 아, 좀 그런가?
있어가지고 오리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갖고 그거 밀고 그거 밀고 억제기 그거 밀고
그러면 그냥 투억제기 밀던지 투억제기 밀자, 투. 끝내나?
그래?
아니라?
굳이?
오래 안 나 있어서
아, 오리 있어가지고
쓰긴 썼는데 끝났나?
궁 안 썼어요. 썼어요. 궁 썼어요.
팔 초? 팔 초 안에 끝나나?
끝났나?
끝날 것 같아.
어, 나 아, 끝났나?
이 초. 안 끝나 이거.
어 나이스 나이스.
와, 나이스. 이거 끝났다. 트타가 가나 이거 들어갔나 트타?
아니야 살았어 살았어. 어, 근데 이거 죽었다.
너무 안 끝나긴 했다. 트타 들어갔어 이거.
죽었다.
<laughs> 나이스!
괜찮아.
이럴 거면 근데 투억제기가 이득 아니었나?
그 억제기가 더.
근데 이거 왜 나만 왔었어? 이거 다 그냥 가면 끝내잖아, 그거 벌써?
다 죽었잖아.
무슨 소리야? 그거 뭐, 둘 있어.
다 죽었어.
둘이야 둘. 새끼야 둘이 있었어 둘이.
아, 죽었었잖아, 씨발, 뭔.
둘이었다고 둘.
아, 아, 나 진짜 어이, 와,
거기 그게 전부였어.
와, 지금 구간 진짜.
와, 어, 와, 와,
방금.
내가 들은 말 중에 제일 어이없긴 했다 이거.
이거 좀, 이거 좀 충격적인데.
와. 아, 실화야, 방금? 아, 진짜 리얼. 와, 방금 뭘
어.
그럼 자기가 얘기해놓고 어이없지 않냐?
들은 거지?
아, 야, 야, 그.
닥쳐, 씨발.